안녕하세요, 다원이네입니다. 오늘은 여기 안집아이들, 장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재클린. 어, 아우, 선풍기가 꺼졌어요. 자동으로. 시끄럽지만. 끌라 그랬는데 깜빡했네요. 요 아이 보세요. 여기 생장점에 물덤이 보이시나요? 어, 여기 생장점에서 이렇게 물덤이 나와요. 바로 요거는 딱 바로 생장점 밑이거든요. 요게 보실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여기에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 생장점에서 이렇게 물덤이 재클린 이쁘죠? 예뻐요. 음, 요 아이는 가이아, 가이아예요. 음, 초록이라도 이렇게 등 쪽으로 입술 라인 뒤쪽으로는 이렇게 색감이 아직은 살아있네요. 아침이라 목이 잠겼어요. 지금 감기기도 있는 것 같아요. 약을 먹어야 되겠어요. 지금 너무 요즘에 며칠 동안 한 열흘 가까이 너무 힘들었거든요. 피곤하고. 그래서 몸살이 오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 라인선 이쁘죠? 뚜렷하게. 근데 중요한 거는 요 생장점에서 이걸 까만 반점이 있어요. 지금 요 아가 응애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요 아이만 그러는 것 같은 느낌인데 별로 다른 아이들은 안 보이는데요. 요 아이만 이 생장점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몇 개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그리고 자구, 자구에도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왜 이러지 지금? 아, 난감하죠. 이럴 때는 음, 자구 새끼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 이 아이는 로저 틴텐이라는 아이예요. 잠깐만. 로저 틴텐이라는 아이인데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무슨 새코가 들어가서 그 따다가 잎꽂이가 하나 들어갔는데 그것도 새코가 나고 있네. 이 아이는 로저 틴텐이라는 아이. 이 손톱이 안으로 꼬부라지가 있고 이렇게.
예쁘죠? 음, 꼭지 좀 또렷하게 찍어서. 그리고 이 아이는 우리 연너, 우리 연너예요. 이렇게 몇 아이를 같이 이렇게 군생으로 들어온 아이죠. 이 아이가 이런 식으로. 얘는 아직 물덤이 없어요. 여기 밑에는 생장등이 없어서 생장등이 없어요. 그리고는 요거는 골드 에보니예요. 골드 에보니. 음, 요거는 조금 대품 쪽에 속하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골드 에보니는 자구도 나와 있고, 다 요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다 전면 관수로 해줬어요. 전면 관수. 이 아이도 뭐지? 까만 반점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이름 몰라요. 여기는 이름도 모르는데 자구도 하나 있고, 자구가 저 안에 뺑 돌아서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에 보이죠? 저 안쪽에도 있고 뺑 돌아서 자구가 지금 나와 있네요. 자구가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어요. 제가 지금 보이는 거는 네 개예요. 네 개. 자구가 네 개나 달고 있네. 요거는 팔팔팔 마리아 금이에요. 마리아 금. 금종자는 내가 막 크게 좋아하지는 않은데, 근데 복륜으로 싹 나와갖고 그래 있는 아이들은 보기는 이쁘더라고요. 보기에는 팔팔팔 마리아도 얘도 얼굴이 메뚜군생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와있고, 이 아이는 팀레드. 팀레드, 아, 이 아이는 자구가 또 나오네. 자구가 하나 나온 거를 따서 내가 다른 데 식재해 줬는데, 근데 이 아이는 얼굴이 안 반듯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는 서서히 자리는 잡아, 가서 자, 자리는 잡아가 그거 한데, 아, 목이 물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프랑스 봉황이라는 아이예요. 프랑스 봉황이라는 아이인데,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지금 이제는 자리를 다 잡아갖고 이렇게 팽 돌아서, 아, 무거워라.
보세요. 이렇게 얼굴이 뺑 돌아가고 이렇게 목도리 두르듯이 이렇게 나오죠. 아, 이거 얼굴은 상당히 여기고 이두군생이었거든, 요게. 이렇게인데 뺑 돌아서 지금 자구가 나고 있어요. 이 아이는 이름이 뭐더라? 음, 이름이 안에 뒤에 있어요. 이 아이는 블레드킨인데? 블레드킨인데 얼굴이 왜 돌아갔나? 이 아이도 사, 제가 저면 감수해갖고 이제 다 말라가는데, 음, 완전 빵빵해요. 얼굴들이 지금 커져서 보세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좀 단수를 해야겠죠. 너무 물이 많으면 또 장마철에는 여기는 비가 와도 비를 제대로 맞지는 않아요. 어, 위에 하우스로 다 막아놔서. 그리고 꼬맹이 보죠. 이거 보세요. 이거 뭐더라 이름이? 사가 아닌데 사익 사키 사키노 샤키노라는 아이라네. 이렇게 이쁘죠? 꼭지점으로 딱 찍어갖고 얼굴이 이쁘게 생겼어요. 다 이두로 이두군생으로 완전 얘는 자리를 고친 아이. 방금 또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는 레드탄이라는 아이예요. 레드탄. 레드탄이 얼굴이 하나였거든요. 근데 얼굴이 지금 두 개예요. 하나가 나와갖고, 이게 얘가 나와갖고 얘가 나와갖고 목대가 근데 장난 아니게 많이 올라왔어요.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목대가. 그래서 얘는 그냥 목대로 이렇게 키우려고 그냥 냅뒀어요. 지금은 이제 물이 빠졌죠, 많이. 그렇다고 이 엄청 심하게 물 들고 이런 건 아니었어요. 일단은 물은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안이, 오안이 맞네. 얼굴 진짜 예쁘죠? 정하니 얘는 손톱도 예쁘고 다 예뻐요. 보세요. 이렇게 다 예뻐요. 그리고 우리 집 홍정 지금 이 아이도 전면했는데 자구 보세요. 입구지로 제가 해놨는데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입구지로 이렇게 다 보이죠? 이제 이거 어느 정도 잘 이거 보세요. 엄청 컸어요. 이렇게 그거 한 올여름 지나서 그냥 다른 데로 옮겨줄까 해요. 근데 이거는 자구가 나오는 안데 자구가 나오다가 지금 말라요. 말랐어. 죽을 것 같아 얘는.
죽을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이름 몰랐던 애, 요 아이 보세요. 이쁘죠? 스텔라. 스텔라였어요. 어. 이웃님들이 가르쳐줘서 스텔라였어요. 이름, 이름을 몰라서 물어, 물어봤는데 강사님이 그랬나? 또 누구 두 분이 스텔라라고 말을 해주시더라고. 이쁘죠? 그래도 여기도 요 아이도 딱 생장점 밑에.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물덤이 이렇게 이뻐요. 지금 얼굴도 반듯하게 이쁘게 생겼죠? 엄청 이뻐요. 이렇게 보면은 너무 이뻐요. 옆으로 봐도 이쁘고. 정상민이에요. 정상민. 어, 작은 아이들은, 작은 아이는 내가 작은 걸 다시 데리고 와서 같이 또 크라고 해놓은 아이죠. 요 아이는 이름 모르는데 이제 물이 서서히 빠지고 있습니다. 완전 빨간 아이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장마 대비 잘 관리하셔서 행복한 유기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